예루살렘에는 베데스다라는 집이 있었어.
매일매일 붓고 찌르고 닦고 일이여.
어떻게 보면 병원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진짜 병원은 아니었단다.
그라지라.
이곳에는 연못이 있었어. 언뜻 보면 수영장 같기도 한데 수영장과는 조금 달랐지.
매일 불쌍해 애들이. 특별한 게 이게 특별한
여기는 아픈 사람들을 위한 연못이었단다.
그라지라.
이 연못은 아주 특별한 곳이야.
먹는 거 싸는 게 이게 특별한 거야.
아, 그라지라.
가끔 못의 물이 물결을 치며 움직일 때가 있거든.
언제가 이거 많이 사서 안 돼.
물이 언제 물결을 치며 움직일지는 아무도 모른단다. 하지만 만약 물이 출렁거리기 시작하면 아픈 사람들은 서로 빨리 못에 뛰어들어가려고 호동을 벌인단다. 물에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의 병이 깨끗이 낫게 되기 때문이지.
쭉 올리니까
연못에 조금 늦게 들어간 그 다음 사람의 병은 낫지 않는다는구나.
의자를 또 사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서로 제일 먼저 못에 들어가려고
그래야지.
그러면 같이 나가야겠네.
늘 준비하고 있었지.
아니야.
하지만 물이 언제 출렁출렁 움직일지는 아무도 몰랐어. 그래서 몸이 아픈 사람들은 항상 연못 주위에 있었단다.
사실 생각나서 버려야지 이거를.
앞에 안 보이는 장님들은 베데스다 주변을 천천히 걸어다니고 있었지. 몸이 아파서 걸을 수 없는 사람들은 베데스다 옆에 자리를 깔고 누워 있었단다. 그곳에는 몸이 건강한 사람들도 있었는데 병든 사람들을 돌보는 사람들이었어. 연못의 물이 출렁이지 이면 걷지 못하는 사람들은 연못 사람들을 연못 안으로 옮기는 일도 있단다. 베데스다에 누워있는 사람 중에 아주 오랫동안 아픈 사람이 한 명 있었지. 삼십팔 년 동안이나 몸이 아팠대. 그 사람은 바닥에 자리를 깔고 누워있었지. 삼십팔 년 동안 아팠다니 정말 긴 세월이지. 그 사람은 걸을 수가 없어서 연못에 물이 출렁인다 해도 연못 안에 들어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지. 당연히 남보다 늦게 물에 들어가게 되겠지. 이 사람이 연못에 들어갔을 때는
아령이 하나 없네.
어디가 있을 텐데?
언제나 다른
돌려본 돈
어디가 있을게요.
사람이 벌써 연못에 들어가 병이 다 나은 후였단다.
그러냐.
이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연못 안으로 옮겨줄 친구나 친척도 없었어.
아령.
그러니 이 사람은 언제나 남보다 늦게 물에 들어갈 것이고 어쩌면 병이 낫기는 영영 가망이 없는지도 몰라. 정말 안 됐지. 어느 날 예수님이 베데스다에, 베데스다에 오셨단다. 예수님은 오랜 세월 병으로 몸든 자리에 바닥에 자리를 깔고 불쌍하게 누워있는 그 병자에게 걸어오셨어. 그 사람 곁에 서시더니 이렇게 물어보셨지. 병이 낫기를 원하시오? 그 병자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 그래서 희망이 없는 목소리로 대답했지. 저는 못에 물이 출렁일 때 연못 안으로 빨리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이리 영정 같이 밀게.
제가 못 안에 들어갔을 때는 항상 너무 늦습니다. 이미 다른 사람이 물에 들어가 병이 나은 후거든요.
용을 같이 들고서
저는 저를 도와줄 친구도 없습니다. 어쩌면 이 병자는 연못의 물이 움직일 때 예수님이 자기를 연못 안으로 데려다 주기를 바랐는지도 몰라.
아, 내가 뒤에 있었네. 아유, 이거 버리고 다시 해야겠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어.
내려오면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자리를 들고 이 자리를 떠나십시오. 병자는 놀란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어.
해야지.
그러더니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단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 거야. 와, 별안간 이 병자는 혼자 일어설 수 있게 되었어. 한 발, 두 발 걸을 수도 있었어. 삼십팔 년 만에 병이 나았단다. 이 사람은 신이 나서 이리저리 막 걸어다녔지. 그 사이 예수님은 다른 곳으로 가셨단다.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감사의 말을 할 사이도 없는 시 말이야.
자, 자, 저쪽으로 가, 다시.
그렇다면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감사해야겠군.
자, 이거를.
삼십팔 년 동안 아팠던 이 사람은 자신이 깔고 누워있던 자리를 들고 성전으로 갔다.
아니야, 밀어, 쭉 밀어.
이 사람은 기뻐서 춤을 추며 예루살렘 거리를 걸어갔지.
더 밀어, 더 밀어. 더, 더 밀어.
이곳을 이렇게 걸어본 것이 얼마만인지 몰라.
아이씨.
그때 이 사람의 등 뒤에서 뜻밖에도 성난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어.
저쪽으로 밀어, 거기. 나와, 이제 밀 테지.
당신 거기서 무엇하는 거야?
아니야.
지금 자리를 들고 가잖아.
건강하게 일어나니까 뭐 하는 짓이야.
그건 금지된 일이야. 오늘이 안식일이라는 걸 몰라? 성난 율법학자 몇 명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
이씨, 뭐. 뚜껑이 여기 안 닫아져.
안식일은 이스라엘의 주일을 말한다. 사람들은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되는, 안 되었어.
안 닫아져.
하나님께서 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야. 엄격한 율법학자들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단다. 자리를 들고 걸어라는 것은 안식일에는 하면 안 되는 일이란다.
있어봐, 이거
너무 지나치지?
아, 알았어. 옛날에 있던 자리로 가면 돼, 얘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르니까 말이야. 율법학자들은 자기들이 성경이나 하나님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
응. 이거 닫아줘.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다 자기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어.
이제 닫아지네.
만약 누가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옮긴다면 하나님께서 화를 내실 거라고 사람들에게 가르쳤다.
괜찮아? 엄마 좀. 응, 괜찮아. 이 정도만 닫아줘서.
정말 하나님만 알고 도를 모르는 율법학자들이야.
아니야, 그거 싫어.
자리를 들고 신나게 길을 걷던 이 사람은 오늘이 안식일이라는 생각을 전혀 안 해서, 게다가 예수님이 자리를 들고 가라고 말씀하셨잖아.
아이고, 그거 딱 맞춰줬다, 총.
그 사람은 화를 내는 율법학자들에게 말했단다. 제가 베데스다에 누워있을 때 어떤 분이 제게 와서 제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좀 덜 추니까 살겠네. 응. 추워서, 이제.
그분은 저더러 자리를 들고 가라고 하셨습니다.
이걸 여기다 올려놓고 듣는 거야.
그 사람이 누구냐?
봐봐. 자, 자, 타면서.
율법학자들은 여전히 화난 목소리로 물었단다.
이게 다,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 이거는 물통 넣는 곳이고, 봐봐.
그건 저도 모릅니다. 제가 그분께 감사 인사를 하기도 전에 그분은 다른 곳으로 가버리셨거든요.
봐봐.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이거 여기다, 여기다 그 용도야.
잠시 후 이 사람이 성전에 도착해보니 예수님도 성전에 계시는 것이었어. 예수님이 이 사람과 다시 말씀을 나누셨단다.
휴대폰 올려놓는 용도.
이제 이 사람은 자기 병을 고쳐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 이 사람은 당장 율법학자들에게 달려가 그 사실을 전했단다.
엉덩이 뒤로 딱 밀착하고
그런데 율법학자들이 친절한 사람은 아니라고 그런 것을 눈치챘지. 율법학자들은 이 사람의 병이 나은 것을 기뻐하지 않아서 오히려 예수님에게 화를 냈단다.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했지. 안식일에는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당신은 안식일에 일을 했습니다. 병을 사람, 병든 사람을 고쳐주었는데 그것은 분명히 일입니다. 그리고 아픈 사람에게 자리를 들고 가라는 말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학자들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으셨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도 안식일에 일하시오. 그래서 나도 일하는 것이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 그래, 하나님께서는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안식일에도 사람들을 돌봐주셔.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병든 사람을 고치신 것이 잘못일까? 아니지. 고쳐주실 수 있지. 하지만 율법학자들은 이 말을 듣고 예수님에게 더 많은 화를 냈단다. 다들 방금 그 말을 들어서 예수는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라고 말하고 있어. 말도 안 돼. 감히 그런 말을 하다니. 예수는 벌을 받아야 해. 예수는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어. 안식일에도 일하는 것을 보라고. 율법학자들은 정말 이상한 말을 하지. 그렇지. 예수님을 질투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사람들은 질투하면 항상 이런 고약한 말을 하게 된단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어. 예수님은 슬퍼하시며 예루살렘을 떠나셨다.
애들 위험하니까 안 보이게.
애들 안 보여야 돼. 애들 자꾸 장난하면 위험해.
넣어놓을까? 애들 안 보이잖아.
안 보이게 잘 해놨다가 애들 가면 저기.
주워가 또 꺼낼 수도 있어.
저기 여보, 내가 농에 넣어놔. 농에 넣어놨다가 애들 가면 저기.
발에 떨어지면 발, 발 잘라줘.
응, 응, 농에 넣어놨다. 농 안에 아예 깊숙이 넣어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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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김치가 말이여.